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 큰일이구만요. 아, 없으면 여기다 진짜 대자. 이런 데다. 알았지?
안녕하세요, 조이예요. 저희의 오늘의 야영장은 광탄리 유원지입니다. 오늘 토요일에 왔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운 좋게 물가 가까이에 차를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필 제가 오전에 수업이 있는 날이어서 수업하고 출발하느라 늦었어요. 지금 이미 시간이 3시예요. 정말 운 좋게도 바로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계셔서 겟했습니다.
아주 운이 좋았지.
운이 좋았어요.
응.
그럼 저희는 얼른, 너무 덥거든요. 타프를 빨리 치겠습니다. 자, 마법을 부려볼게요. 하나, 둘, 짜잔! 완성! 이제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물놀이 할 거예요. 너무 덥네요. 오늘 무슨 주의보?
어?
무슨 주의보였지?
폭염주의보.
오늘 폭염주의보래요. 왜 항상 우리가 캠핑 가는 날마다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 얼른 물놀이 하러 가자. 고고.
쟤 들어가려고? 이거 튜브 누구 거야? 타니 거야?
이거 다닐 거야. <laughs>
와, 엄청 시원해 보인다. 어우, 물고기 있어. 타니야, 즐거워?
물 먹는다, 물 먹는다. 야, 엄마보다 수영 잘한다, 너. 점점 빠지는데? 자기 아이.
야, 얘 왜 이렇게 웃기냐? 야, 점점 빠지면서.
얘 힘들어, 오빠. 얘 힘들어. 수영이 얼마나 힘든 건데. 자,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laughs> 미안해.
걸어, 야, 걸어.
도망가기 위한 발버둥이야. 아니, 거기 있을 거야?
물을 싫어한다는 그녀는 물에서 나오지 않는다.
되게 크다.
차에서 살면
뭔가 공간이 고민 안 날 거야. 잠도 그렇고 씻는 것도 그렇고.
아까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진짜 너무 덥더라. 세팅하는 거.
물 들어가는 순간 다 끝났어.
여름에는 무조건 물 있는 곳 가야 돼.
들어간 순간 그냥 다 날아가잖아.
내가 빠질 수 있는 곳. 보이시나요?
어? 열무 넣어야죠, 열무.
예, 좀만 더 비비고요. 완벽 그 잡채. <clears throat> 자, 열무를 하고 이 열무에 있는 이 김치 국물을 살짝 넣어주면
킁!
저
소스를 찍어 먹어?
취향에 맞게 먹어봅시다.
어때? <laughs>
뜨거, 뜨거, 뜨거.
어때? 소스 괜찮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찍어 먹어도 돼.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야. 아주 맛있어.
아, 아.
아우. 그? 야, 새우가 뭐야?
통통해.
랍스터 같아. 지금까지 간 곳 중에 난 여기가 제일 베스트야. 벌레 없어. 시원해. View 너무 아름다워.
빙산의 일각.
한 잔 먹고.
선집 뜯어주세요.
아우, 엄청 시원하다.
아.
그거 하고 싶어. 백패킹을 한번 도전해볼까?
백패킹? 뭐 하고 싶은데?
왜 산 위에 있는 계곡 가면 시원하잖아. 나 그거 계곡에다가 수박 담가놓고 좀 놀고 여유 부리다가 수박 쪼개 먹는?
그래. 백패킹 우리 한번 해봤으니까.
진짜 힘들 거야, 알지?
근데 우리 그때도 되게 더운 날 갔어.
아, 그래 더웠어.
7월 달이었어.
쉽지 않았어. 자기는 안 취해?
맛있다. 나 괜찮아.
하나도 안 취했어?
응. 취한 건 아니고 졸려. <laughs> 저녁 되니까 선선해졌어.
응.
그치? 좋다. 시원해. 물 앞이라 그런지 시원해.
아, 벌레가 없으니까 너무 좋아. 진짜.
맞아. 벌레가 없어.
아니, 어떻게 물가인데 모기 한 마리를. 우리 원래 오자마자 모기향부터 피잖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모기향을 지금 꺼내지도 않았어.
대박 사건. 레몬의 효능을 아시나요? 아, 내가 얘기해 줬었나 이거?
술 안 취한다고.
레몬? 술이 안 차기보다
해독이 빨리 되나?
뱃사람들이 이제 배 타면은 바다에 오랫동안 나가 있잖아. 술을 엄청 많이 챙겨간다고. 근데 레몬도 엄청 많이 챙겨가. 뱃사람들은 새벽까지 일어나서 일하고 또 뭐 한 두 시간? 뭐 이렇게 쉬다가 또 일하고 계속 그러잖아. 술에 힘이 없으면 버티기 힘들대.
옛날 이야기 아니야?
맞아.
여기가 샤워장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낮에 놀다가 한 3시, 4시쯤 되니까 다 가시더라고. 안 그래도 아까 오빠가 요리하는데 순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요리.
사람들이 왜 남자분이 다 요리를 하시지? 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야.
응.
그래서 나 혼자 웃었거든. 오빠의 손맛이 더 맛있어, 나보다. 요리를 하는 사람이고.
무슨 소리야. 처음부터 내가 요리를 했고 나는 계속 꾸준히 하니까. 자기는 바빠가지고 요리를 그냥 할 시간이 없잖아.
응. 그래도 내가 한 번씩, 어쩌다가 한 번씩은 해주잖아. 어쩌다가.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인스타에서 막 맛있어 보이는 것들 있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고.
내가 오빠 술 취했을 때 다음날 막 콩나물국도 끓여주고 했잖아.
아, 그런 거는 너무 나이스하죠.
<laughs>
<laughs>
제가 수업이 저녁에 있다 보니까 요리를 못해요. 근데 오빠가 요리를 해주는데 진짜 맛있게 너무 잘해요. 그때부터 그냥 오빠가 너무 자연스럽게 요리를 하게 된 것 같아, 그치?
응. 근데 요리 재밌어.
다행이지, 재미있게 느껴지니까.
요즘에 누가 뭐 여자가 요리하고 이런 게 어딨어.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지. 내가 요리를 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요리를 하는 거고, 자기는 설거지를 하고 싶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는 거고.
나는 설거지가 재밌어. 깨끗하게 닦여 나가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 청소도 그렇고. 엄마가 이걸 보면은 지랄하네? <laughs> 네 방 청소나 해라. <laughs> 아, 너무 웃겨.
차박의 매력에 빠져버렸어. 차박의 매력에 빠져버렸어.
재밌어. 이렇게 또 추억이 생기는 거야.
아, 이러다 진짜 캠핑카가
사는 거 아니야?
집 빼고 캠핑카 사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곤란한데? <laughs> 아, 배부르다.
졸려.
오늘 고생했지. 운전 빡셌지. 날 더웠지. 근데 또 물놀이 했지. 밥 먹었지. 술 먹었지. 지금 졸릴 수밖에 없어.
야, 일요일에 왔을 땐 진짜 차 한 대도 없었는데.
맞아. 확실히 토요일이 사람이 많아.
너무 많아.
오빠는 피곤하다고 먼저 자러 갔어요. 저 혼자 이렇게 앉아서 술을 먹고 있답니다. 오징어랑 함께. 아, 혼자가 아니네. 오빠가 여기 있었구나. <laughs> 지금 시간은 저녁 8시고요. 우리나라에도 백야가 일어나고 있는 건지 왜 이렇게 밝은지 모르겠네요. 확실히 해가 진짜 길어졌다. 진짜 8시거든요. 보이시나요? 이제 다들 들어가서 잘 준비들을 하고 계세요. 곧 이제 정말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서 저도 이제 몇 가지만 먹고 화장실 한번 갔다가 자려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내일 모닝 요가 함께 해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캠핑장, 야영장 어딘지 모를 그곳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Cheers.